최근 10월 말부터 11월 중순까지 단기 자금 시장, 쉽게 말씀드리면 급전이에요.
네.
급전을 땡겨야 되는 상황인데 그 급전을 땡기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저희가 SOFR이라는 금리를 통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요.
네.
최근 SOFR이라는 그 단기 자금 금리가 상단 천장을 쫙 뚫고 위로 올라갔습니다.
네.
시장에서는 아, 이거 유동성이 부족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이제 저의 관점에서 보기엔 최근에 역레포라는 역레포 잔액이 거의 소진됐어요.
음.
부채한도 협상을 저희가 7월 정도에 진행을 했잖아요.
네.
부채한도 협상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정부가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채권이라는 걸 이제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 정부가 채권을 발행하니까 이 채권을 그동안 사고 싶어도 못 샀던 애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MMF라는 애들이었는데 단기자금 펀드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이거를 못 사니까 뭘 계속 많이 샀었냐면 역레포에 본인들의 자금을 좀 담아놨어요.
음.
근데 T-bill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거를 T-bill로 옮겼습니다.
네.
근데 이 역레포라는 자금은 단기자금 시장에서 어느 정도 버퍼 역할을 해줘요. 지금 단기자금 시장 금리가 팍 튀는데? 그러면 야, 이거 역레포 금리 말고 저기 잠깐 넣어. 단기채로 막 들어간 거예요. 그럼 그 자금이 어디로 갔냐? TGA로 갔습니다.
음.
왜냐하면 TGA는 정부의 지갑이거든요.
정부의 마통이죠.
맞습니다.
네.
정부의 마통입니다. 그래서 TGA가 원래 목표 금액이 8,500억 달러예요.
네.
근데 이게 1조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1조 달러까지.
왜 올라갔냐? 이게 셧다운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쓰고 싶어도 못 썼던 거예요.
음.
음.
결국에는 단기 자금을 책임져 주던 이 자금이 TGA로 갔는데 이게 다시 뿌려줘야 되는데 안 뿌려졌던 상황이
음.
안 되니까.
좀 연출되면서, 그래서 저는 10월 말부터 11월까지 증시가 공교롭게도 이 두 개의 타이밍이 비슷해요.
음.
증시가 조정을 받았던 타이밍과 단기 자금 시장에서의 유동성이 좀 빠르게 좀 없어지는 듯한 느낌을.
음.
근데 이게 셧다운이 이제 종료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셧다운이 종료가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 정부의 마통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돈을 쓰고 있죠.
네, 시장에 돈이 조금씩 풀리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계산 한번 해보면 그때 당시 TGA가 줄어든 금액과 지급준비금이 늘어난 금액, 이게 얼추 비슷합니다.
아,
TGA가 줄어든 게 대략 490억 달러, 그리고 지급준비금이 늘어난 게 360억 달러.
네. 네.
얼추 비슷한 금액이 흘러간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유동성의 위기라기보다는 이 돈의 자금 주체가 원래는 MMF였다가 정부로 갔다가 이게 시중으로 가야 되는데 막혀있던 게 조금은 해소되면서 지금 다시 좀 뿌려지고 있는 국면이지 않나라고 저는 진단을 하고 있고요.
음.